안녕하세요, 유라네입니다. 오늘은 풀빌라 펜션에 체험단 당첨돼서 가족들과 놀러가는 길이에요.
오, 야, 좋은데?
짐을 끌고 입실합니다. 예전에 제주도에 풀빌라 당첨돼서 한번 갔다 온 적 있고요.
오,
사실 제 돈 주고 풀빌라를 가본 적은 없습니다. 와, 화장실도 너무 좋네요.
오, 화장실 깨끗해.
저희는 짠순이 가족이기 때문에 가능하면 좀 저렴한 숙소를 이용하는 편이거든요.
화장실 깨끗해.
풀빌라는 조금 비싸죠잉? 이 층도 있어요.
음.
복층 계단을 올라가면
와, 애들이 좋아하는 복층.
침대가 있습니다. 아이들 되게 이 층에서 자고 싶어 하더라고요. 와, 단독 풀빌라입니다.
음,
자꾸지에 뜨거운 물을 받아주신다고 해요. 물이 정말 깨끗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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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계속, 음, 물이 순환이 되고 있어요. 천장에 햇빛이나 비를 적당히 막아주는 시스템도 있고요. 와, 하나 더하기 하나는 사랑입니다.
하나, 둘, 셋.
뿌이.
됐다. <laughs>
귀여운 아이들.
가자. 이쪽이야.
조경도 제법 잘 돼 있고요.
밤에 불 켜지면 예쁘겠지?
자, 아이들과 다시 숙소로 갑니다. 룰루랄라. 여행을 온다는 것만 너무 신나죠? 아이들 수영복 갈아입고 물에 들어갈 준비합니다. 가위바위보도 하고요. 중학교 이 학년, 초등학교 오 학년입니다. 큰아들은 야자느라 못 왔어요.
점프? 잡는데. 봐봐, 롤 해서 잡는 게.
오, 이 첨벙.
오. 차가워? 현우 점프.
자, 막둥이 안경 벗고
어.
점프. <laughs>
튜브 좋다, 그지? 밤엔 불 켜진대. 밤에도
애기들이 조금 더 어렸으면 밤 열한 시까지.
밤 열한 시까지 해준대, 이거.
이렇게 단독 풀빌라가 좋은 점은 음, 남들한테 피해 줄까봐 걱정하지 않고 이렇게 첨벙첨벙 할 수 있다는 그 점이 좋은 것 같아요. 밤 열한 시까지 놀 수 있는 풀빌라 튜브도 있어요. 튜브 가져올 필요 없습니다. 저희 아이들은 정말 물을 좋아합니다. 이렇게 앉아서 아이들을 바라보면서 부모는 쉴 수 있고요.
딱 한 가족 놀기 적당한 사이즈 같아요. 남편도 입수합니다.
안 좋아.
마땅한 수영복이 없어서 바지만 입고 들어가요. 저는 족욕을 합니다. 엄청 뜨거운 물이 나오더라고요. 우와, 뜨끈뜨끈.
나 물, 물구나무 사이 보일게. 아빠, 엄마, 엄마.
발이 정말 빨갛게 익을 정도로 물이 뜨거웠어요.
손 빨리
저는 수영복이 없어서 못 들어갔는데 족욕을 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손 매워. 오.
오, 물구나무, 물구나무. <laughs>
오.
참 남자애들은 신기한 저런 놀이를 개발해서 <laughs> 바로 하는 것 같아요.
오.
아, 밥통에 밥을 완성했습니다. 저희는 약간 꼬들밥 좋아해서 물을 많이 넣지 않고 했어요. 바베큐 파티!
플러스 플러스.
자, 우리 여보 먼저.
오.
남편 가장 입에 하나 넣어주고요.
음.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수영장 옆에서 고기를 굽는 시스템입니다.
이제
지인이 선물해 주셔가지고요. 맛있게 먹고 있고, 상추는 제가 농사 지은 거예요.
뭐?
어? 어? 황게살?
어.
황게가 먹는 황게살? 슈퍼 드라이.
신기하게 생긴 맥주입니다. 컵처럼 생겼네요.
슈퍼 드라이 아사히.
어, 뭐야? 왜 다 열려 있어? 어?
우리 아이는 맛있는 김치를 싸서, 우와,
아무튼 먹어야지.
야무지게.
음, 물놀이로 먹는 고기는 꿀맛이죠.
배고프지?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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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할 거야?
이렇게 싸서
자, 우리 아들, 아, 서유리, 아,
어, 뭐,
아이의 입에 넣어줍니다. 새새끼 같죠?
차분해 새끼 잘 먹어. 들어갑니다.
헤이어.
케일. 자,
음.
참고로 물은 끊임없이 순환되고 있어요.
맛있어?
남은 잔 불로 고구마를, 불이 정말 세서
어, 고구마 다 익었어. 볼까요?
예.
말랑말랑해.
아,
오, 너무 잘 됐어.
오케이.
딱 좋죠?
어?
우와.
하나도 안 타고 너무 잘 익었는데?
냄새만 맡고 한 거야?
나 여기 있게.
응.
우리 아들 줘야지.
바닥에 안 맞게.
고구마 넣어.
고구마.
고구마 고구마.
<laughs> 야간 수영 중이구만. 아.
너무 뜨거울까봐 엄마 걱정돼서 못 줘, 이거. 뜨거워.
너무 뜨거워서 걱정되더라고요.
뜨겁지?
아, 괜찮아.
너무 뜨거?
와. 어때?
음. 은근하게 이렇게. 잘 됐습니다.
숯불 오마카세.
아.
다음 메뉴는 대왕발과 쫀득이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야간 수영하느라 고생이 많습니다. 마시멜로 빼고 다 가져왔네.
아주 아주 잘 구워지고 있어요.
우와, 금방 익네. 쭈그러들어, 쭈그러들어. 어우.
정말 깜깜해질 때까지 아이들이 나오지 않더라고요.
지금 어떻게 그런 거야?
텔레비전을 켜보고 있습니다. 요런 데 오면 또 티비를 봐줘야 제맛이죠.
어? 아, 호텔 오면 티비를 못 켜겠어.
저희 남편은 야구를 좋아해서 기아 야구를 보고 있습니다. 왜 남편은 충청도에서 이십 년 이상 살았는데 기아 팬인지 모르겠어요. 한화 팬이면 좋겠습니다. 어, 추워서 저기 따뜻한 물에 들어가 있네요. <laughs> 밤이 되니까 좀 추운가 봐요.
따뜻하게 몸을 녹이고 있네.
와, 홈런!
홈런! 역전!
뭔지 모르지만 우와!
까지 이유가 기분 좋으니까 맥주 먹고 왔어. 안주 좋아. 먹태깡 어서 어때?
드디어 아들이 나왔습니다. 장장 다섯 시간을 수영을 마치고 온 아이들입니다.
음, 드디어 아홉 시 삼십 분에 수영을 마치고 돌아온 아이들. 와, 그지? 엄청 깨끗하지? 고급지지? 그 오성급 호텔 수준이지? 들어간다.
오, 밤에 바깥에 나오니까 경치가 너무 좋아요. 사진 찍기 좋아요. 와, 너무 아름다운 어떤 축제 같은 느낌입니다.
백나네? 어디 거지 이게? 어디 거지? 어? 어디? 음.
환한 곳에 나란히 있어서 어둡지 않고 무섭지 않고 좋네요.
음.
역시 이제 이런 여행에는 라면을 빠뜨릴 수 없죠. 요즘 할머니들 제일 좋아한다는 가수 임영웅도.
저희 친정에서 닭꼬치 구이를 하고요.
아, 맛있는 거 하고 있어?
남편 퇴근 후에 농장으로 오라고 제가 연락을 했어요.
혜리가? 또 만들었어?
친정 부모님이 놀러 가신 틈을 타서
그렇지, 그렇지.
양념을 이거 해서 우리 사랑하는 우리 남편님, 돈 벌고 오신 남편님에게 먼저 시식을.
닭꼬치 준비했습니다.
아빠 먼저.
뭐야?
응, 닭꼬치.
음, 음,
소스는 제가 매운맛, 간장맛 두 가지 준비했고요.
간을 안 봤는데?
음,
맛이 있나? 아, 장사해야겠는데 나? 나 재능 있는데?
음,
조금 더 익혔다가 대박이죠. 여러분들과 왜 좀 안 익었어?
생각보다 양념이 타고 좀 힘들었지만 <laughs>
백 퍼센트 속에까지 두꺼워서 안 익었습니다. 냄비밥도 했어요. 냄비밥. 짠! 밥도 맛있겠죠? 네, 밥이랑 같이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요.
비가 와서 낙화축제가 하루 미뤄졌답니다. 고기가 좀 부족해서 삼겹살도 구웠고요.
어디?
김치와 각종 야채를 넣고 푸짐하게 먹었고요. 남아있는 또 숯불에다가 오, 군고구마 투하!
다 넣었어 벌써?
이 숯불에 구운 군고구마 맛은 집에서 따라잡을 수가 없어요.
오, 김 모락모락.
감기 들고
오, 김이 모락모락 맛있겠다.
이런
자, 다음날 비가 오지 않아 드디어 세종시에서 낙화축제를 개최하게 되었어요. 강아지도 있고 주차를 멀리하고 한참을 걸어갑니다. 이렇게 행사를 하는 날은 세종호수공원의 주차가 통제가 좀 돼요. 사람들이 많이 모였네요. 저희가 너무 좋아하는 호수공원입니다. 저기 멀리 보이는 건물은 세종국립도서관이고요. 여기에는 앉아서 피크닉을 즐기기 좋은 장소입니다. 저희 자주 오고 있어요. 젊은이들이 술을 시켜서 먹기도 합니다. 자, 우리 자리 잡아서 도시락을 먹으러 왔습니다.
예쁘다.
짠! 초밥을 제가 만들었어요.
아, 연어초밥과 컵라면.
파는 것 같나요?
뜨거운 물 있나요?
초밥과 어울리는 컵라면도 준비했습니다.
구워볼까요? 와,
제일 라면은
와, 노을 지는 세종시 하늘 너무 예쁘죠? 달도 떴네요.
음,
집에서 밥을 먹는 것보다 이렇게 밖에 나오면 너무 맛있더라고요.
팔팔 끓여가지고. 여기 밖에 컵라면 팔아요. 근데 비싸니까. 한 푼이라도 아끼겠다는 집념으로 합니다.
한.
집에 있는 텀블러를 모아 모아 뜨거운 물을 모아 모아 가져왔습니다.
그래도 오늘 지율이 없어서요. 들어가도요. 자, 음.
제가 직접 만든 연어 초밥과 함께 피크닉을 즐겨봅니다.
비닐 아니거든요. 스댕 넓은 판에다 그냥 갖고 와서 도시락통 이런 게 따로 없어가지고.
음. 음. 음.
어때? 말로 표현해줘야 돼. 표정으로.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요새 녹아불어.
농업으로 하나 하나 시식 하나.
응. 서로 먹어. 초밥.
안녕하세요.
아니야, 먼저 먼저 좀 먹어.
반가워요. 어, 신랑분 잘생겼대잖아. 빨리 감사하다고 드려. 뭐 잘생겼대잖아.
집에서 전부 준비해와서 저렴한 가격에 식사를 할 수 있었어요. 여러분, 컵라면은 다이소가 가장 싼 거 아시나요? 과자도 다이소가 쌉니다. 입에서 살살 녹는 연어를 먹고요. 세종 낙화 축제를 보러 이동합니다. 세종시민 다 모였네. 사람들이 정말 정말 많이 가는 쪽으로 따라갔습니다. 우와, 이건가 봐요. 소나무에서 불꽃이 계속 터져 나왔어요.
이거 갑자기 많이 나와.
이 불꽃 주변으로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한참을 바라보았습니다. 폭죽 같은 것이 연속적으로 터지는 느낌이었어요. 적당히 보고 다시 집으로 가는 길입니다. 아파트 야경이 너무 아름답죠. 저희 친정 농장에 왔어요. 과일과 많은 채소들을 심고 계십니다. 과수원의 열매들이고요. 상추도 많이 있고 파도 쪽파인가요? <laughs> 파도 심고 당귀도 심고요.
최저 삼, 사만 원.
엄청 크다.
봐봐, 여기서 봐봐. 얼마나 이 손바닥만 하고.
꽃도 심으셨다고 해요. 너무 예쁘죠?
아빠 지리산에 산차나물 일 인분에 이만 오천 원인데 줄 서서 먹는데.
사위 왔다고 닭 요리를 해주시네요.
그러니까 거기 다리값하고 인건비하고 있으니까.
이렇게 나물이 많아서 나물 반찬도 많이 해주시고요.
음,
내가 보니까 여기도 아빠 나물이 못지않게 나오거든, 내가?
저는 사실 나물 반찬을 잘 못하는데요. 엄마는 맛있게 해주셔서 많이 먹습니다. 아, 나비 예쁘다. 유채꽃인가요? 벌들도 보이고 상추가 많이 나와서 잔뜩 뜯어서 집에 가져갑니다.
오빠 이런 거 따줘야 된다, 어차피.
저는 상추를 많이 뜯으면
엄청 잘 자랐다.
따줘야 된다고 했네.
지인들도 나눠주는 편이에요.
따서 직접으로 맛있는 거 사위 온다고.
다 못 먹고 금방 물러버리더라고요.
닭도 잡지.
참고로 저도 아파트에 상추를 조금 키우고 있습니다.
응? 처갓집 몇 점 만점에 몇 점 같아?
음, 백 점 만점에 백 점.
네? 왜?
다 들립니까?
지금 아빠 여, 영상 촬영 중이니까 그, 그게 중간에 끼어들지 마세요.
다 듣고.
원활한 대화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laughs> 가스라이팅은 진실만 얘기하지.
응, 할 말 많은데 하지 않아?
진실을 얘기하지, 우린. 이거 로메인 상추 이거 맛있는 거야. 이걸로 샐러드 먹으면 맛있거든? 거덜내는 게 아니라 따주는 거야, 잘 크라고, 이렇게.
와, 정말 많이 상추를 뜯었습니다.
이게 많이 들어.
이왕 딸 거면 다 따서 빡!
이렇게 많이 가져갈지 몰랐네.
아유.
먹었는데 이 정도면.
백만 원 넘지.
오백 원 넘겠는데, 아빠?
엄청 예쁘게.
백만 원이 뭐요, 이거 오백만 원 줘.
누가 가져가면 어떡해.
이거 못 꺼놨잖아.
이걸 어떻게 가져가? 아니, 안에 잘 해놨네.
음, 좋아.
응?
부모님 모시고 커피숍에 왔어요.
네?
저희 부모님 농장 근처에 새로 생긴 커피숍인데요.
네.
아무래도 어른들은 돈이 아깝다고 이런 데 잘 안 오시더라고요.
아, 유명인 좀 했잖아. 그래도. 내가 핸드폰에 있지.
그리고 커피 메뉴도 되게 복잡하잖아요. 뭐가 뭔지 모르시니까 잘 못 드시기도 하고 저희가 모시고 갔습니다.
그 후기서에서 받은 거.
다양한 종류의 커피와 음료수를 시켰고요.
원래는 쿠키를 줬는데 쿠키 떨어졌다고 이걸 준 거야.
음, 밖에 이렇게 경치가 좋은 뷰가 정말 멋진 그런 커피숍이고요. 나중에 케이티엑스 세종역이 들어온다면 아마 보일 거예요. 이 커피숍에서. 카페 일육오. 통창으로 주변이 확 트여 있어서 마음까지도 싱그러워진답니다. 커피숍 실내도 매우 고급스럽고 깔끔하고요. 가구도 너무 예뻐요. 부모님께 퇴비를 얻어와서 저희 텃밭에도 이렇게 퇴비를 조금 넣어주었어요. 이렇게 흙에다가 퇴비를 넣어야 잘 자란다고 하더라고요.
많이 하면 죽는.
너무 많이 또 하면 죽는다고 해요.
어떻게 되는데?
시끄러워.
아, 농사 생각보다 너무 어렵습니다. 너무 많이 해도 안 되고 직접 다 해도 안 된다니.
요, 요거
한 달을 키웠는데도 잘 안 자라더라고요.
됐어, 가자.
자, 이 꽃은 무슨 꽃일까요?
어, 쑥갓을 수확하지 않았더니 꽃이 피더라고요.
알아맞혀 보세요.
너무 예쁘죠? 국화 같았어요.
맞추신 분들 중에 한 분께 제가 아이스 아메리카노 쿠폰을 쏘겠습니다.
아, 쑥갓을 먹지 않으니 이렇게 아름다운 꽃을 피워주는구나. 저는 꽃이 이제 다 피면 꽃꽂이를 해서 집에 가져올 예정이에요.
자, 얘는 무슨 꽃일까요? 노란 꽃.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